어, 족보 좀 들어보자. 족보.
똥꼬 뭐야? 똥꼬?
똥꼬가 뭐야?
원래는 그게 똥꼬에서 마라탕이 나와가 정답이거든요.
예?
아,
똥꼬지
예.
왜, 왜 나와? 아, 있네. 채팅창에 올랐어요. 엄마 나 똥꼬에서 마라탕이 나와.
어, 어, 어.
부끄러워. 어, 그럼 빨리 싸. 근데 나 똥꼬가 너무 뜨거워.
지금 세종대왕님 예토전생 하시면은 말 안 통하실 것
그렇게 됐습니다.
예.
같은데 지금.
아, 세종대왕하고 예토전생을 어떻게 붙여?
<laughs> 아니, 아니 가...
<laughs>
아무래도.
멀어지지 말아도 가지뿐. 음, 감, 가신다는 건가? 근데 감자가 누구예요? 얌얌이에요? 아, 강진님이요? 네? 엠지섬이 라떼도 아니에요? 거기 이미 갔죠. 내가 퍼클이에요. 어? 엠지는 달라요? 왜 아무도 말 안 해줬어 나한테? 엠지섬 나이 제한 있어요? 렉인가? 오오오 세상의 끝! 지구 평평설 뭐야 이거? 지구 이거 사각설 뭐야? 뭔데 이거? <laughs> 아니 뭔데 이거? <laughs> 나 추락하겠는데 일로 가다가. 아니 지구 둥근 거 아니었어? 어 이게 지구 둥근 게 아니었구나. 나 속았구나. 나 가면은 배척당하는 거 아니에요? 왜 왔냐고 여기. 요새 저 엠지들 또 쓰는 단어 있던데 뭐 크롱키키 할 말 뭐 없으면은 뭐 뭐라고 하던데 초딩들 뭐 있던데 케케크롱. 오케이 단어 외워서 갈게. 케케크롱 케케크롱 어쩔 티비 저쩔 티비. 에?
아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문제가 있어요. 그 뭐야? 예. 그 뭐야?
왜 벌써 실패야? 나 갇혔어? 실패해서 나가야 돼?
예. 동숙님.
네, 저 저 그냥 입국컷 당했는데 바로 브로스터즈 얘기 나오길래.
몇, 몇, 몇 번까지 가셨어요?
저는 케케크롱 준비하고 왔는데 어쩔 티비 준비하고 왔는데 왜 이게 입국컷을.
아, 브롤스타즈 잘 모르시는구나.
예, 브롤스타즈를 제가 몰라.
아, 그 뒤에도 되게 심각한 거 많은데 막 용암액 알아요?
맵, 맵.
용암액?
예?
용암액.
용암액.
그게 뭐예요? 요마맥?
이거 알아야지 할 수 있는데.
아! 용산 아이맥스!
형 근처도 못 갔네.
어?
아,
Yes! 이 정도는.
엠지 하시네.
엠지신데?
에, 다, 다, 당케, 당케.
그럼요. Danke?
예.
그 독일어 아니에요? Danke. <laughs> 아니, Danke가 뭐야?
<laughs> 아, 라떼도 가야겠다. 라떼도.
아니 근데 너무 빨라. 그러니까 질문만 진득하니 해줘도 이게 될까 말까인데 뭘 달리라고 하니까 정신이 없어서 약간 무슨 무슨
그리고 멈춘 순간 그 군형에 빠져요. 바닥 군형에.
맞아.
그게 계열받아.
아 멈추면 안 돼요.
예.
아 계속 뛰어야 돼 그냥.
문, 저 군형에만 세 번 빠졌어요.
그냥 계속 뛰어야 되네 이거.
아, 난 분명히 계속 뛰었는데도 빠져요.
그
그 이상해. 그 좀 이상해 그거.
아 이거 여기 지금 통과상 없는 어 너블이 통과했나?
아무튼 그렇습니다.
어?
어, 족보 좀 들어보자, 족보.
똥꼬 뭐야? 똥꼬가 뭐야?
원래는 그게 똥꼬에서 마라탕이 나와가 정답이거든요.
예?
아,
똑같이
아, 마라탕이 나와?
예.
왜, 왜 나와?
그 이제 로블록스 하시는 분이 점프맵 하면서 엄마 나 똥꼬에서 마라탕이 나와 하는 거 있어요.
아.
아, 있네. 채팅창에 올랐어요. 엄마 나 똥꼬에서 마라탕이 나와.
어, 어, 어.
부끄러워. 어, 그럼 빨리 싸. 근데 나 똥꼬가 너무 뜨거워. 여보 빨리 나와요.
어.
우리 딸 똥꼬에서 마라탕 뭐, 무기 있나봐요.
네, 맞아요. 그겁니다. 침착맨님 그거예요. 정확하십니다.
아, 야, 엠지 되기 쉽지 않은데.
케케크롱.
이거 엠지 아닌데? 이거 엠지 다음 거 같은데?
엠지 쉽지 않네.
네.
아무래도 나라가 망했다고 볼 수 있죠.
대충 최대한 고문.
아무래도.
아, 그, 그럼 다
<laughs>
예.
깨셨어요?
우리 세종대왕님께 죄송하다고 한 말씀 드리고 깨야 될 것 같아요. 이거.
죄송합니다.
<laughs> 아, 아,
죄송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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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세, 지금
죄송해요.
세종대왕님 죄송해요.
그렇게 됐습니다.
세종대왕님 예토전생 하시면은 말 안 통하실 것 같은데 지금.
예. 아, 세종대왕하고 예토전생을 어떻게 붙여?
아무래도
<laughs> 아니 가.
아무래도.
솔라 이거, 이거 솔라 뭐 어떻게 답장을 해야지? 솔라요. 어, 아 이게 네 번째로 들어가면 솔, 아 그거야? 케케쿠 케키 포포 케케키오. 어 예? 음성 인식이 아니고 내가 보기엔 들어가는 쪽으로 일, 이, 삼, 사로 걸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안 멈추고? 질문 자체도 질문이 뭐 케케 뿌럼뿡?
오케이.
케 케 케키 케키오코 일본인이야? 게키오 게키오 게키오짱 추측을 해볼게요. 게키오 개귀여워 개귀엽고 뿡뿡 배방구 마려? 그런 것 같은데? 개귀여워서 배방구 마려?
어, 아니 이거
뿡뿡 마려. 배 뿡뿡 마렵다.
잠깐만, 잠깐만. 십팔 이후. 자, 삼 번 갈게요, 일단. 아, 왜 빠지는 거야?
그니까는요.
아니, 동숙님, 그거 봤어요? 그거 뭐, 그, 봤어요?
저 지금 게키오코에서 막혔어요.
신, 신.
게키오코 뿡뿡마루
아, 그 뭐야, 그게.
추측을 했는데 개귀엽고 그래서 이제 뿡뿡마루가 배방구 마렵다는 줄 알고 추측을 했는데 아닌 것 같은.
개...
객히 겹 웃고 오코로 화나다 나서 격하게
근데 그걸 생각하면서 안 빠지게 계속 걷는 게 너무
아니요.
화났다라는 뜻 같습니다
고통이죠.
그리고 아 이게 웃긴 게 뛰면서 정답으로 일, 이, 삼, 사 네 군데로 한 군데로 정답을 한 군데로 들어가야 되잖아요.
선생님.
맞아요.
그거부터가 일단 난이도가 좀 어려운데.
<laughs> 아, 뭐.
<laughs> 정답을 가르쳐주고 들어가라고 해도 될까 말까인데 지금. 그래서 저는 질문을 못 읽어서 치트키로 다시 제 방송 다시 보기로 돌려서 질문 다시 봤어요. 게키오코 뿡뿌마루를. 아니 이게 동체 시력이 길도 찾아야 되지 질문도 <laughs> 읽어야 되지 이게 안 돼.
아.
이게 구형에도 안 빠져야 되지.
아, 아, 그치. 아니, 이거.
삼중으로.
근데 웃긴 게 채팅창은 이거 되게 쉽지 않은 건데 되게 쉬운 건 줄 알고 비난한단 말이야. 그게 너무 답답해.
그러니까 이게 지금 혼란스러워.
어려워, 이거.
많이 주셨. 이거 오 돈.
자.
잠깐만, 게키오코 뿡뿌마루가 기쁠 때면은 게키오코 뿡뿌마루를 지금 해야 되는 거네? 게키오코 뿡뿌마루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?
아니
지금 기쁘면?
아니요, 기, 그거 게키와 뿡뿡마루는 화났을 때요.
아, 어, 아 화난 거예요?
화났을 때.
그러면은
개, 게키와.
뭐
구멍에 빠지면 해야겠네.
그 또롱마 반
게키오코 뿡뿌마루.
<laughs> 그치,
뭐예요?
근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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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긴데요?
그치.
아니
나는 그거 못 외웠는데 대단하다. 그거 어떻게 외웠대?
개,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안 되지, 일본어를 이렇게.
아, 근데 저 대충 알았어요. 그 뒤에가 로벅스였고 그 뒤에가 근데 그걸 몰라요.
네. 네.
신조어를 모르겠어요. 다섯 글자 신조어. 이상한 거 있었는데.
설명이 뭔데요? 설명이 뭔데요?
진짜 진짜 민망한데 문제도 제대로 못 읽었어요. 군형에 빠질까봐. 그러니까 나도 잘 모르겠어. 신조어라는 것만 어, 어슴푸레 알아요. 뭔가
아, M, 엠지 사전 한번 공부해야겠는데요. 이거 지금 여기서 못 따라가겠는데.
아니 나 문제도 몰라가지고. 쿠쿠르 핑퐁인가?
난 이거 개짜가족 뛰는 것 같아. 개켜코 뿡뿡마로 이빠이 화가 났을 때. 이 번 개켜코 뿡뿡마로. 어? 예? 이거 아니었어? 어? 왜 또?
왜 그러냐고!
아니 왜 빠졌어? 나 안 멈췄는데. 아, 개키오코 뿡뿡마루 씨. 개키오코 뿡뿡마루 씨. 시 용암에 센카 자허블 자허블. 어 어? 쓰이는 장소가 다른. 용암액은 용사 아이맥스, 당케가 당근 케이크? 이게 센카가 보정 없는 카, 카메라인 것 같은데. 센카? 셀?
중간으로 갔는데도 떨어지는.
이게 보정 없는 사진 센카.
나은님.
어? 센카 카메라 생카페 오케이. 생 자허블 자몽 허니 블래스터 블랙티 오케이. 그러면 용암액이 용사 아이맥스인가 다른 거 오케이. 좆됐다. 줄임말 비담 비밀 비 비상 비상담배 비주얼 담 비주얼 담당 아이돌 비담 엄마 나 똥꼬에서 마라탕 나와. 로블러 나와. 로벅스 로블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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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마라탕 나와. 아! 왜 떨어져! 아 로벅스야. 로스트아크 네버다이 로네다 로벅스. 어, 어 나이스! 찍었는데 맞췄다 씨발. 어? 얘 왜 또 막 어?
그냥.
아니 근데 마지막 문제가 뭐예요?
왜요? 에? 진짜요?
저 그 버그 걸려서 그냥 찍었는데.
아니 네. 어 진짜요?
마지막 예?
가나디에 포함되는 것. 가나디에 포함되는 것은 일 번 악갱이.
아 가나디 이번 네, 가나디 그러니까 최근에 가, 가나디로 인해 생겨난 신조어가 문제인데요.
가나디요? 근데 가나디가
네.
첫 번째는 가나디 몰라요?
뭐예요?
가나디?
가나디. <laughs> 혹시 모르시겠?
강아지! 강아지?
아, 맞습니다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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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, 댕댕이, 요새는 댕댕이가 아니고 가나디야.
네, 가나디.
네, 가나디.
오케이, 입력.
그래서 정답이 시고르 자부종이었어요.
아, 시고르자부종.
네.
아, 그건 알지, 시고르자부종은.
음, 음, 음.
끝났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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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쳤나? 해쳤다! 와라! 럭키 가이!
아니, 침착맨님 언제
죽으셨어.
와, 성공했어, 성공!
깨시려고요?
아, 성공했어요?
성공했어, 성공!
아, 성공하셨어요?
예!
아닌데 성공한
어, 아닌데?
예.
위치가 아닌데?
왜 거기 계시지?
어?
아니, 아니, 성공했어, 성공, 성공.
거기, 거기.
엠지 아일랜드 성공.
어 잠깐.
예, 여, 여, 여러분들 성공하셨어요?
지금 너무 케키오코 뿜뿜마루 하신 것 같은데?
확실해요?
하신 것 같은데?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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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성공했어, 성공했어, 성공했어.
뭐야, 텐텐이 지금 오신 거예요?
저 아니
예.
텐텐님.
근데 질문이 있는데
예.
예.
정답을 채팅으로 치는 거예요?
네.
어, 치코님, 예.
<laughs> 템, 템템님 템, 진짜 젊게 살아요 우리.
아니, 아 잠깐만 가지 말고 이거 알려주세요. 네?
진짜
아니 브롤스타즈가 뭔데 씹덕아!
세월을 다 맞으면 안 돼요.
아 이게 뭐야? 브롤스타즈가 뭔데?
케케크롱
네?
케케크롱.
케케크롱이 뭔데요?
예, 그거
케케크롱 뽕뽕마루 하셨어요?
케키어코 뽕뽕마루.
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마.
근데 나 약간 요새 그러면 엠지들 대화하면 나 약간 좀 옛날에 그 화성인 바이러스 그
케케크롱이 뭐야?
<laughs>
빵상아주머니 얘기하는 느낌 날 것 같아. 뭐라는 거지 얘네 막 계속 케케크롱 막 케케코 뽕뽕마루 무슨 계속 가나다 막 이러니 가나디 이러니까 뭔 얘기하는 거지 얘네 막 어리둥절할 것 같은데.
케케크롱 뽕뽕마루.
어 뭐야 왜 떨어져? 근데 죄송한데 솔라를 어떻게 맞추는 거예요? 그러니까 채팅으로 맞추는 게 아니면 어떻게 맞추는 거예요?
저 아니 템템님 그냥 한 번에 깰 생각하지 말고 치트키 켜서 다시 질문 다시 읽으세요.
<laughs> 네.
그 저는 뛰면서 질문 못 봐요. 그래서 일단 떨어지고 치트키로 다시 돌려보기로 아 이 질문 다시 읽고.
아니 여기 엠지 아일랜드 증표 이거 압수해야 되는데?
예. 근데 소름 끼친 사실 템템님 채팅으로 치셨잖아요. 나도 뛰면서 이거 어떻게 답장 답변을 어떻게 해야지.
아니
그래서 음성으로 계속 캐켜고 뽕뽕만 막 계속 화날 때 기쁠 때 막 혼자서 채팅 음성 인식 하나 해가지고.
저 처음에는 <laughs> 저는 처음에 일, 이, 삼, 사 누르는 건 줄 알고 삼을 막 눌렀어요.
예.
근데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아 채팅이구나.
어.
이 솔라 이렇게 쳐야 되는 건가?
와 들어올 때 피로도 백 한 육십인가 칠십이었는데 지금 구십 남았네.
<laughs>
녹았네. 세계네. 아 조만간 또 엠지 공부 한번 하자. 예전에 엠지 공부 한번 해서 엠지력 좀 올렸는데 다시 떨어졌네. 예전에 탕후루 먹고 마라탕 먹으면서 엠지력 충전시켰는데 엠지 다시 좀 충전해. 엠지력 또, 또 떨어졌다. 이거 조금씩 공부해서 채워야 돼요. 엠지력을. 공부해야 돼. 어 그때 하추핑도 공부하고 요아정도 먹고 했는데 많이 밀렸네. 그새 또 트렌드가 또 급변해버렸네. 피터팬 증후군 걸릴게요. 저 안 늙을게요. 뚝딱이 섬 가실 분. 뚝딱이 풀팟이요. 네, 여기 연령대가 남봉이가 막내네.
잘 걸렸다. 여기 사실
오케이, 반갑습니다.
오케이, 반갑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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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경쟁섬입니다.
야,
어?
네?
예.
아니 뭐 아니 이건 너무한다 이건 진짜.
건축이에요, 건축.
아니 남봉아.
건축하는 거야.
근데 어차피 투표권은 하나고 가장 높은 사람만 나오는 거니까 남봉이가 많이 짓든 말든 남봉이 그냥 배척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저희끼리?
근데 그것도 맞긴 해요.
남봉님은,
아니 그리고.
음.
남봉님은 기준을 좀 높일 필요 있어요.
전 작, 작품으로 승부하겠습니다.
어 너무 어 괴물?
안개 진짜 개웃김 크크크크. 우리 유치원생 조카가 괴물 그리라고 하면 딱 이렇게 그림 크크.
정답 목 늘어나는 귀신.
사이어인 느낌 줄게요.
주제가 괴물이라니까 대물을.
심히 지키겠습니다. 괜찮다 이 정도면.
아!
아,
아, 글씨 못 썼어.
보고 느껴주세요. 이거 괴물입니다.
설명 한번 해주시죠.
용암 저 머리에도 그렇고 저
투표 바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누르면 돼요. 채팅창에 있는 점수를.
근데 너무 짧게 보네 건축물의 투표를.
아.
어?
아, 못 눌렀어.
어, 어, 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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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못 눌렀는데.
이건 이건 그러니까 이건 뭐죠?
투표를 하지 않아. 이게 제 거. 헐크.
헐크요? 개구리 아니었나요?
헐크. 빤스 빤스까지 했잖아요. 헐크.
아, 근데 빤스는 좀 디테일 있다.
허리를 약간 무게중심을 알죠? 한쪽 다리 쪽으로 치우친 이 동세.
근데 약간 헐크. 헐크가 세포 분열 중인 것 같은데?
아, 근데 얘기하다가 또 투표 안 됐어.
아, 나도 아, 나 투표 안 했다. 아니.
오.
느낌 있네.
아니, 그 이 짧은 시간에 이건
헐크급이네.
여러분 이거는 그 우리...
아, 이건 뭐야?
예?
아,
우리 그 옛날에 영화 괴물 아시죠?
진짜.
예.
아, 여기서 보면 좀 어...
예, 아, 근데 표현력 좋, 나쁘지 않은데?
표현력 좋다, 요거는.
똥파, 똥파리 아니야? 똥파리.
똥파리야.
안 때려야 될 것 같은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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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? 어, 뭐야?
아...
누구야? 누가?
어, 내가 얻었어.
우승했어.
근데 내가 내가 투표를 안 했어.
근데 저도 할 거면은 침착맨이 드렸어요. 대훈이보다는 침착님이 나긴 했어.
제 동생 보세요, 제 동생. 헐크. 헐크의 동생.
아니 근데 세포분열이라는 건 페페의 세포분열이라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 페페가 그 공장에서 잘못 먹어서 그 헐크 원래 기원이 뭐 코카콜라가 잘못 먹어서 헐크 됐거든. 이게 페페가 코카콜라를 잘못 먹은 거야 거기서.
코카콜라. 예.
그래서 세포분열이라는 것 같은데.
예, 맞죠. 여기 지금 여기 보면은 목 쪽에 세포분열 돼 있죠 여기. <laughs> 이것도 표현한 건데 사실.
침착맨이 졸업하셨네요. 저번에는 그때 우승 못 하셨나 봐요.
아, 저번에 쉽지 않았어요. 제가 그 주제가 놀이기구여가지고 자이로드롭 만들었는데 억까당했어요. 되게 잘했는데 진짜 어이없어요. 이게 이게 진짜 그 인민재판이에요. 그냥.
아니 근데
건축섬이 아니고 인민재판섬이에요. 그냥 아무리 잘 만들어도 탈출 못해. 그냥 잘 만들어. 저 졸업하겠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투표 못해서 미안합니다. 연이 닿는다면 또 다른 섬에서 보겠죠.
근데, 근데 두 번째 try를 하면서 투표하신 분 모르는 거 좀 다분히 의도적인 아니, 아니, 잠깐만요.
아니, 아니, 근데 아니 잠깐만. 아니, 할 말 있어요. 할 말 있어. 아니 들어봐. 아니 들어봐.
예.
첫날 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사 일째잖아요.
예.
이 일차, 삼 일차를 제가 못했어요. 일이 있어서.
어...
충분히 까먹을 수 있죠. 제가 왜냐하면 사십 초반이잖아요. 그쵸? 그렇잖아요.
아니, 형, 아니 형 이럴 때만 나이를 앞세우시지 마시고.
아니 그렇잖아. 이거 사십은 경험해본 사람만 알아요. 이거 아마 동숙님 아실 거예요. 그쵸?
저 아직 사십
아니 저희는 몰라요.
사십이 아닌데.
아니 아실 거야.
아직
서로 아실 거야. 지금 약간 얼리 액세스 기간이잖아요. 살짝 아실 거야. 살짝은. 왜냐면 삼 일, 삼 일 전 건 기억을 못해 진짜로.
아, 까먹을 수 있긴 한데.
예. 이거 억까 아니, 억까 아니었고 제가 진짜 몰라서 동숙님 거 못해가지고.
그러니까 이짐에 당한 기억이 너무 강렬해가지고 지워주셨구나.
아, 예, 예, 맞아요.
인민재판 당한 기억이.
인민재판섬 이거 될 수 있으면 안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이거 절대 통과 못합니다.
대훈아 너랑 내가 밀어주자.
예.
다음 판에 두 명 새로
밀어준대. 예, 봐봐. 이러면 또 다음에 오는 육삼이 또 이짐에 당한다고.
서로
알겠습니다. 예.
수고하셨습니다.
예, 수고하십시오.
수고하셨습니다.
야, 탈퇴. 내가 보기에는 침착맨이 탈퇴 잘 못해.
어. 어. <laughs> 아니 내가 봤을 때 탈퇴하시는 방법 까먹었어.
아 몰라 몰라. <laughs> 그래서 그냥 우리가 탈, 우리가 탈퇴하는 게 맞아.
까먹었어. 어, 우리가
노인 공경해.
음.
요게 건축 건축섬인데 건축에서 서로 어 점수 주는 거예요.
오케이, 오케이.
배? 어? 이건 좀 너무 성의 없지 않나요? <laughs> 아니 씨발 이거는 좀 이거는 <laughs> 아니 너무 이건 성의가 없는데 <laughs> 이건 좀
열심히 배 만드는 거 지루하고 현학적임.
끝.
밑에 두 번째 카테고리인가에 있어.
뭐야?
자,
네.
이제 형이 배 타고 노인과 바다라고 하면 무슨 확정이야?
이번에
뭐야?
예? 이거.
자, 엔터 클릭하셔서 점수 주시면 돼요.
네.
엔터 클릭해서 마우스로 클릭하면 됩니다.
예, 예.
와, 날먹이네.
야, 근데 내 느낌은 있네.
아, 이거 하고 이거 하고 똥 싸러 갔어요?
현대미술이에요.
뭐 거예요?
현대미술.
아, 이거 하고 똥 싸러 갔죠.
생각을 많이 하고 이런 것들 저는 거절하겠습니다. 저는 조롱한 거예요. 어?
어, 누구죠?
오.
괴물지. 오.
나쁘지 않은데?
이거 누군데?
저요, 저.
좋다.
괴물지.
잘한다.
아, 네, 그럼요.
이거는 이거는
못 찾아가지고.
어, 뭐야?
내 거 크게 만든 거네.
선생님이 맞아.
예. 내 거 크게 만든 거야.
어.
정성 내 거 정성 버전.
대한 거잖아.
어, 내 거 정성 버전. 근데 표절하셨네요, 그새.
아니, 아니
표절 점수 마이너스 할게요.
표절. 저 이거는 난파선입니다.
네?
난파선.
오, 좋다.
난파선이요, 난파선.
좋다.
죄송한데 이거는 그냥 어디 그냥 떼다
난파선인데.
아, 떼온 것 같은 그런 표현이요.
이건 조금 아쉽네.
그냥 이거 누가 아니 저기 죄송한데 이거 누가 똥 싸는 것 같은데.
이거 뭐 재호가 촉각놀이 했나요? 여기서? 여기서?
<laughs>
아니다. 뭐야?
나이스!
아니,
감사합니다.
아, 주장 뭐야?
감사합니다, 투표. 고맙습니다.
어, 제일 잘 만들었는데 이 투표 왜 있다고 그랬어?
어, 알아주셨네요.
이게 왜 일 등이야?
<laughs> 감사합니다. 이거를 못 느끼시면은 일 등 하기 쉽지 않아요.
아,
고생하셨습니다.
나다.
고생하셨습니다.
누가 오 점 줬어 저기다가?
새로운 분 뽑아서 하세요 이제 한 분.
이게... 야, 야, 너 설마.
아니.
대훈아, 이거 건축의 어? 딜레마 섬이야.
아니, 씨발. 아니, 저 새끼가 시작하기 전에 서로 오 점 주자고 했거든.
아,
아, 이 새끼가 사기쳤네. 아.
수고하세요.
사기를
아.
후, 나왔다. 하나 깔끔하게 깼고요. 급가선 대기 중. 당하겠네. 이제 진효당할 차례네.